샬롬, 오늘은 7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복된 주말 보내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함께 준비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26장에서 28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25장의 말씀에 이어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인해 승리를 얻은 언약 백성이 그로 인해 기쁨의 노래를 부를 것이라는 예언으로 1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 귀환을 시작으로 궁극적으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성취될 것을 말합니다. 또한 포도원과 포도원지기 비유를 통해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타락으로 인하여 이사야를 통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이사야 28장 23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8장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아멘. 탈무드에 보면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 더하라는 뜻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듣는 것에 대한 중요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 아주 중요한 것을 더해야 합니다. 그것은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듣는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듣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무엇을 듣고 있는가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큰 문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가짜뉴스입니다. 왜 가짜뉴스가 문제가 됩니까? 바로 이 가짜뉴스를 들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실로 믿고 그 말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듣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것이 중요한 것인지 무엇이 진짜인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바른 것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답이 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그분의 말씀을 자세히 들을 때 자연스럽게 세상의 소리, 거짓된 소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게 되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고 우리의 삶은 말씀과 믿음에 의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누군가는 그러면 말씀과 믿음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냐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함께 통독한 잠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핵심이 무엇입니까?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말씀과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말씀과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진정한 승리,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나뉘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믿음이 충만하여짐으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는 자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이 세상을 굳건히 살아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시며 오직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 가운데 큰 복을 더하시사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